네, 오늘은요, 김밥을 만들 거예요. 고추참치 김밥을 만들 거기 때문에 재료, 짜자잔, 김이랑 그 다음에 우엉과 단무지, 그리고 햄, 그리고 게맛살, 그리고 짜잔, 계란, 그 다음에 고추참치. 불 안 켰습니다. <laughs> 이렇게 있어요. 제가 오늘 현모양처 서넹 또 시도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럼 일단은 제일 처음 해야 되는 게 무엇일까요? 밥이 없잖아요. 햇반을 제가 하나 돌렸거든요. 근데 하나로 턱도 없을 것 같아서 하나 더 돌려야 돼요. 근데 그거 하기 전에 무엇을 먼저 해야 할까요? 이게 다 김밥을 만들 때. <laughs> 나 진짜 몰라. 우리 엄마는 무엇을 먼저 하셨지? 내 생각에 햄부터 볶은 것 같은데? 햄 볶고 햄기름에 계란을 구웠던 것 같아요. 계란 지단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또 섞어야 되니까 그릇이랑 쟁반을 들고 올게요, 여러분들. 들고 왔어요. 쟁반은 안 들고 왔어요. 까먹고. <laughs> 까먹고 쟁반은 안 들고 왔네. 일단은 어차피 김은 좀 이따 하면 되니까 계란 구워질 동안 하면 됨. 가져오면 됨. 일단 계란을 먼저 이렇게 두 개 정도? 두 개 어때요? 세 개 할까요? 두 개 할까요? 네, 계란 지단 진짜 잘 만들거든요. 당근 안 넣어요. 야채 안 넣어요. 이렇게 하고 이걸로 됐다. 이 정도 섞었으면은 이제 불을 켜도 돼요. 약불로 해가지고 이제 하면 되나? 들고 올게요. 자, 소금을 한 몇 번? 전 짜은 거 좋아해서 약간 짜게 먹어요. 짜와야 맛있어요, 모든 음식은. 그렇지 않아요? 싱거운 거보단 짠 게 더 낫습니다. 잘 안 나와서 이거를 붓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뒤집어야 되거든요.
뒤집는 거는 한번 내가 이렇게 도전해보겠어. 이거를 잘 됐다, 잘 됐다. 우와! 아! 내꺼, 내꺼. 아. 자, 이거를 와, 잘 익었다. 됐다. 우와! 맛있겠다. 잘했다. 인종? 쟁반 들고 가서 담아야겠다. 그리고 이거는 식혀서 잘라야 돼요. 안 뜨거워서. 그래서 이제 불 끄고 여기다 담아요. 그 공간에다가 일단은 담습니다. 잘하고 있는 건가? 새벽마다 엄마가 싸줬던 기억을 더듬어서 만들고 있거든요. 짠! 어떤? 칼로 햄을 세 줄 만들 거라 햄 두 개씩 넣을까? 너무 작으려나? 하나씩만 넣어야 되나? 여러분들? 하나씩? 그럼 세 개만 구워야 되네? 됐다. 세 개. 그래서 이제 이거를 햄을 손으로 오므리고 자릅니다. 손 오므리고 안 그러면 혼난다고 또. 됐다. 이렇게 하고 약불로 해서 이 햄 3개를, 햄은 어차피 여기서 기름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기름 안 둘러줍니다. 햄이 왜 이렇게 없어 보이지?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초라해 보이잖아. 이게 뭐야. 요 위에 계란이라도 덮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맛살도 그냥 구워버릴까? 구워도 맛있긴 할 거예요, 맛살. 맛 없는 건 없어, 이 세상에. 밥은 여기다가 할 거예요. 짜잔. 햇반 하나. 그리고 하나는 지금 돌리고 있어요. 뭔가 지금 명절 같아요. 명절. 냄새가 명절 느낌. 햄 탄다, 햄 탄다. 햄 탔다! 햄 끝! 그러면 햄이 저거 좀 식어야 되잖아요. 식을 동안 밥을 손질하는 거야. 맛있을까? 자, 여기다가 소금을 두 꼬집. 두 꼬집. 한 번, 두 번. 제가 밥 했어요, 금방. 그리고 조금만. 자, 이렇게 하고. 참기름을 얼마 정도로 넣어야 되죠? 좋아. 시장에서 옛날에 산 시장용 참기름입니다. 조금만 더. 달콤해. 그리고 됐다! 완벽! 이제 밥은 치우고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것은 계란을 썰어야 돼요. 계란을 썰어야 돼요. 넣을 수 있게 지금 제가 김밥을 3개 만들 거잖아요. 3줄. 그래서 3줄 만들 거라서 3줄 만들 거라 딱 3줄에 들어갈 양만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3개를 만들어야 돼요. 이걸 자체를, 계란. 그래가지고 어차피 말아놓으면 몰라. 이게 안 예뻐도. 인정? 자, 하나, 김밥 하나에 들어갈 거 하나, 그리고 둘, 세 개. 됐다. 여기 안 예쁘니까 이렇게 또 아까 남았던 걸로 여기 덮어줘요. 이렇게 좀 모질란 부분 이런 거. 요렇게. 자, 다음은 끝났는데 벌써? 벌써 김밥 마는 거 끝났네. 이거 잠시 그냥 내가 계란을 좀 치워야겠다. 왜 지렁이같이 생겼냐? 그쵸? 지렁이처럼 생겼네. 난 김을 한 장. 아니, 왜 이래 어려워, 김밥. 김밥 누가 만들자 했어요? <laughs> 누가 만들자 했냐? 이제 싸볼게요. 위생장갑으로 할까? 손으로 하면 좀 그런가? 잘 안 싸지려나요? 위생장갑으로 이렇게 하고 이제 밥을 올려요. 자, 합니다. 밥. 잘 쌀 것 같아. 제가 하는 거는 허술해 보이지만 잘 쌀 것 같아요. 밥을 이렇게 펴줘야 돼. 너무 두껍게 하면 터져요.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하고 맛살, 단무지, 우엉, 계란. 중간에 있는 거로. 너는 안 터져, 안 터져. 이렇게 중간에다 해야지, 재료는. 이렇게 하고 됐다. 이제 말면 되죠. 근데 이거 여기다 해야 되잖아, 말려면. 됐다. 자, 만다잉. 간다. 엄마가 했던 것처럼. 나는 우리 엄마의 딸이다. 우리 엄마는 요리를 잘하지. 우리 엄마처럼 꼭꼭 눌러서. 꼭꼭 눌러서. 짜자잔. 오! 개잘 말아, 이씨. 어? 햄. Oh my god. 햄! 햄! 안 돼! 햄! 햄! 안 돼.
고추 참치는 다음에 넣을 거예요. 하나는 그냥 기본 김밥. 오케이? Understand? 자, 햄 다시 넣었어요. 예, 나갔더니 이것도 다 넣어줘. 자, 다시 만다. 다시 간다. 우리 엄마의 딸이다. 가자. 우리 엄마의 딸이니까 난 터지지 않을 것이다. 우리 엄마는 요리를 잘하니까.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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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어떤? <laughs> 다시 풀어야지. 햄 안 넣었는데. 그럼 어떡해요? 그러면 이제 써는 건 한꺼번에 썰게요. 그게 낫지요? 써는 건 한꺼번에 썰자. 좋아. 두 번째. 두 번째 김밥. 딱 3개 나오겠다. 밥. 이건 거짓말. 모질라요. 밥 조절해야 돼. 밥이 모질라. 자, 됐다. 자, 이렇게 하고 맛살. 맛살 하나, 그리고 단무지 하나, 그리고 우엉 하나, 그리고 햄, 그리고 계란 이거 넣자. 계란. 계란 넣고, 계란 속에 또 그 고추 참치를 넣을 거예요. 고추 참치. 고추 참치. 아, 고추 참치. 됐다. 됐죠? 자, 맙니다. 오, 완전 두꺼운데? 가자. 꼭꼭꼭 꼭꼭꼭. 와, 마는 건 진짜 잘하네. 이거 하나 인정, 여러분들? 마는 거 인정, 솔직히. 썰 때 재밌을 것 같다고? <laughs> 왜요? 아, 막 잘하는 거야. 나 요리 고수였나봐. 이렇게 해서 뛰어! 아, 참치 튀어나온잖아. 아, 튀어나왔네. 먹어야지. 맛있다. 뭐야 이거 왜 튀어나왔지?
됐다. 참치김밥 완성. 그리고 마지막 김밥이다. 으아! 자, 김밥에 참기름 발라주고요. 오일 마사지 해드릴게요. 됐다. 자, 갑니다. 자를게요. 이건 이따 먹을게요. 맛있다. 자. 아하하하. 잘 자를 수 있으려나? 간다. 우와! 오! 잘하는데? 내 남자친구 생기면 오빠한테 이런 거 해줘야지. 야! 여러분들 어떡해요? 제가 못 만들어서 요리 방송 좋아하신 건데 제가 성공해버렸네? 어떡해? 노잼 돼버려서. 됐다. 그리고 마지막. 와, 그리고 이 마지막 꼭다리는 원래 먹어줘야 돼요. 먹을게요. 꾹 눌러서. 음! 음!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 레알로다가. 이쁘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그리고 또 찍어주세요. <laughs> 아?
맛있다. 근데 약간 좀 아쉬운 게 단무지가 물렁물렁한 단무지예요. 아삭아삭 단무지가 아니에요. 물렁 단무지야.